MC 딩동을 이겨라. 가위바위보 세 번 연속 이기면 10만 원을 드립니다. 오늘 저와 함께할 승부사는 대한민국 최고의 걸그룹 가짜 친구, 흥자 친구. <laughs> 가위바위보 해야 여자친구입니다. 자, 여자친구 중에서 가장 가위바위보를 잘한다는 세 분만 모셨습니다. 자,
언니 라인. 언니 라인.
괜찮아요. 들어와요. 자, 빨리 선택하세요. 누구?
저희 오늘 리더인 소원 언니가 배출하겠습니다.
소원이랑
소원양 가위바위보 세 번 연속 이기면 10만 원을.
네네.
어, 키가 180.
세 시간 잡으면.
오. 아, 그래요.
네. 자.
준비! 가위바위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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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시작합니다. 어, 어, 준비! 가위바위보! 오, 뭐야!
와. 아, 심장 아파.
이 정도는 줘야 된다.
이 정도면
와,
이
줘야 된다.
와, 지금 몇, 몇 번을 이긴 거예요?
정도는 줘야 된다. 이 정도는 줘야 된다.
안.
가위바위보! 한 번. 자, 준비.
와.
가위바위보! 두 번. 자, 두 번. 자, 스탑! 잠깐만.
얼른 얼른
대박.
잠깐만, 잠깐만.
이 기세를 이어서
10만 원. 10만 원. 10만 원.
이 기세를 이어서
와.
자, 고르세요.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목축파 빨리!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한 번만 이기면 10만 원의 주인공입니다. 준비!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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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나 이겼죠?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아, 자, 지금, 어, 어, 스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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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탠바이.
맞아. 잠시만. 나랑, 나랑 한 번만 더 해봐. 아, 아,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아!
자, MC 딩동을 이겨라. <laughs> 여러분 도전하세요.